십이만 원 내려가게 되면은 우리가 사 도씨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갈수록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때는 진행하면 안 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예. 자, 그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자, 뭐 손상 방지 여러분들 뭐 특별한 내용 아니고, 자, 검사 및 시험 이런 것도 있는데, 여러분들이 검사 및 시험에서 이 번에 보면 사용재료 검사 및 시험 나온다고요. 자, 이런 건 여러분들이 앞으로 실무를 하면서 이런 것들을 이제 현장에서, 현장에서 받아들이고 이제 검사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시험 문제 안 나오더라도 내용을 갖고 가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 보면은 사용재료 반입 시에는 종류, 규격, 반입량, 제조업자명, 제조 연월일, 그 다음에 저장 유효기간, 시험 성적표 이런 것들을 잘 챙겨야 된다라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담당원은 시공계획서 등에 기재된 품명 및 수량도 확인하고 지정 빈도에 따라 시험을 실시해줘야 된다. 우리 앞에서 자, 방수 재료 부분에서 배웠던 어떤 시험 등을 아, 순차적으로 시행을 진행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관련 법규, 소방법, 산업안전보건법 등 관련 법규 적용을 받는 재료의 유무를 확인하고 그 기준에 적합한지를 최종적으로 확인을 해줘야 된다는 거 중요한 내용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담수시험 나오죠. 담수시험은 두 번째 정도 여러분 챙겨놓으십니다. 첫 번째 내용은 이제 아, 다른 어떤 구멍들 다 막아놓고 담수해야 되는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죠. 구멍 뚫려 있으면 담수가 됩니까? 다 흘러내려가죠. 그러니까 구멍 막아놓고 어, 두 번째 줄에 방수층 끝부분이 잠기지 않도록 물을 채우고 며칠간 밑줄 이 일간 누수 여부를 체킹한다. 자, 거기다 밑줄을 치십시오. 자, 그 정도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. 자, 오늘 이제 방수 일반 부분하고, 자, 방수 기초 지식 부분하고, 그 다음에 membrane 방수공사 공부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 자기가 챙겨야 될 거, 제가 챙겨가야 될 거 하나씩 다 짚어드렸죠. 그거 잘 챙기셔서 정리하면 시험 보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 수업 중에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방수공사, 아스팔트 방수공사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